솔저인데 팔할 뻔했다고? 목표? 안 되죠? 큰절 한번 해주고, 큰절 한번 이렇게 딱 해주고, 안 되네.
자.
매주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자꾸 잊지 마.
<laughs> 나도 봐야겠다, 그거.
더 이상 사랑은
짜란.
너를 따라서
사랑은 열린 문.
Love is an open door.
아, 유도 끄는 거임?
가자.
아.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안 가, 안 가, 안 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이 뒤에, 니 뒤에. 근데 지금 이 정면에 있다. 민스랑 같이 있네. 뭐야. 저기 솔저 있다, 솔저 있다. 나 뒤에 보고 있어. 아, 씨. 아, 어디 쏜지 못 봤어. 컷. 나이스. 여기 있냐? 아, 겐지.
겐지, 야, 아나 나가겠는데, 쟤네?
와우.
나이스. 원숭이, 원숭이 신나는 노래. <laughs> 나도 한번. 보자, 나이스 컷.
그러니까 그럼 루시오 붙으면 진짜.
겐지 보자. 아, 잘렸다. 뭐야, 아, 한조님!
노답스. <laughs> 뭐야, 얘. 찐따는. 내 앞에 찐따가 나 보고 있음. 극혐. 뭘 지켜봐, 씨. 나가. 저분 마이크 없는 거 실화임?
저 있는데요.
아, 네. <laughs> 아, 귀찮아.
아, 짝짝짝. 당신을 지켜볼게요.
아, 아니, 힐러가 안 가고 뭐해, 여기서.
짝짝짝.
메르시.
당신을 지켜볼게요.
우리 야타도 안 가네.
제발 메카 보자, 개피.
비비고는 있어. 야, 디바 깨져요.
메카 컷, 메카 컷.
어. 모이라 반, 모이라 피해, 모이라 뽕 줬어요.
뭐야, 보자야, 계속.
오히려 뽕 받았어요.
개피야.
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
겐지, 겐지.
아나컷, 아나컷.
모이라 댓글. 모이라 숨었다. 이 새끼, 이 새끼, 어디 있어?
살았어.
나이스. 겐지, 겐지.
뒤 겐지, 겐지, 겐지.
뒤에.
여기 나와요.
위도, 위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와, 나와. 형아.
2박 채우고요.
아하.
잡았다.
아, 왜 이렇게 띵띵대려, 맥클. 2박 채우고.
여기는 공 쓰면 안 되겠다.
아, 컷.
매트릭스 없어? 우리 전판에 그거 없었나? 없었지.
어?
라자였죠.
네네.
그러니까 우리 석양을 못 막구나. 셀로. 디바 메카파?
뭐야.
아이씨.
야, 잠깐만. 라인한테 선테로 나는 거 봤어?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좀 써줘요. 제가
메르시 없어요.
뒤에 라인 있다, 뒤에 라인 있다. 아, 야타 죽어요, 야타 죽어요, 야타 죽어요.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야타 확인, 야타 확인, 야타 반피. 아니야, 야타를 내가 라인, 딸피, 딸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존나 딸피, 진짜.
너무 떨어지면 안 돼.
라인 딸피인데?
잘하니 죽어요. 10일이야.
아, 라인 딸피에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딸. 뒤에 머가리 있다, 머가리 그거. 맥크리 뒤에. 석양맨.
뭐야, 저 아픈 거.
석양맨 반피, 석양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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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맨 짤.
와.
송 하나요, 송 하나.
잡았어, 다 잡았어.
메카 땄어요, 짤.
나 계속 비비고 있어. 그래.
아, 씨발.
나이스.
명짤.
충분히 할만해, 할만해.
아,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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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만. 응. 나 메카 샀어. 송하나랑 맥크리만 컷하면.
아, 뭐야. 아, 버리고 났다. 잘. 흑백
리스폰 딱 보였다, 우리.
레킹볼 가능?
어떻게 우리 힐이 없어. 메르시 할게요.
나 지금 필요 없어.
메르시 할게요, 메르시. 하고 있어요. 너프, 너프. 아, 나 뭐, 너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씨발.
아, 죽었다.
레킹볼 돈다! 존나 잘 돈다!
레킹볼 가능?
이제 끝, 이제 끝, 이제 못 비비, 이제 못 비비.
캐리 어렵구나.
수고했어요.
10kill 했다.
둘.